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아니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신메뉴가 아니에요. 예, 기존에 있던 메뉴로서 오늘은 친구들하고 마시네 탕수육에 예, 일반 플러스 양념 탕수육이라는 겁니다. 이게 대짜리고 가격은 여러분들 이만 천 원이에요. 근데 마시네 탕수육이 여러분들 김피탕으로만 유명한 줄 아시죠? 노노에. 마시네 탕수육 퓨전 탕수육으로서 특허받은 탕수육이라는 또 그런 여러 브랜드가 네임드가 걸려져 있는데, 오늘 거기에서 이 양념 탕수육은 약간 양념치킨 느낌이 나고, 또 일반 탕수육은 다른 탕수육에 비해 요즘에 여러분들 탕수육 소스가 거의 여러분들 꺼뭇꺼뭇하잖아요. 굴소스나 좀 그런 느낌. 요즘에 이런 케찹류의 주황색 소스가 많이 없는데 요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오늘 소개하기 위해서 깐따삐야가 왔으니까 음료수 따라 놓고 깔끔하게 맛있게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부랄 김이 없어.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laughs> 금요일 방송에서 먹었던 음료수인데 김이 다 빠졌네요. 전 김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땡땡해서. 아, 김 빠진 콜라 작같네요. 그냥 먹을게요. 요 느낌이야, 예를 들어. 요렇게 스샷용. 요런 느낌. 이게 이만 천 원짜리예요. 요런 비주얼. 자, 맛있게 먹을게요, 친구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찍먹으로, 아까 어떤 친구가 부먹으로 먹으라는데, 요게 여러분들 이제 마시네 탕수육이 주황색이죠. 케첩 맛 나네. 음. 깐따형 안녕하세요. 어, 랑규야 어서와라. 이거는 여러분들 양념탕수육이에요. 이거는 양념탕수육. 이건 뭐 치킨하고 똑같아요. 치킨 맛이에요. 아. 주변에 뭐 이런 퓨전 탕수육 친구도 없어요. 예, 요거 탕수육 여러분들 종류 많이 없나? 굳이 마시네가 아니더라도 이런 퓨전 탕수육 집에서는 이렇게 케찹을 사용한 주황색 소스를 많이 쓰더라고요. 이렇게요. 음. 오빠는 뭐가 더 맞나요? 이거요. 저는 이걸 진짜 좋아해요. 주황색 소스. 요즘에는 맨 중국집 시키면은 좀 인정하면 인정해줘. 맨 그놈의 찹쌀탕수육에다가 소스는 굴소스인가 뭐 씨부랄 뭐 무슨 시커먼 소스 집어넣어가지고 맛 더럽게 없어. 어, 달달하기만 하고 늘 똑같은 맛이야. 한 다섯 군데 시키면은 죄다 찹쌀탕수육에다가 시커먼 소스야. 시커먼 소스. 그게 이제 치가 떨려. 이렇게 당근도 들고 약간 이렇게 피클도 들고 이렇게 들고 이런 시큼한 소스가 가끔 생각날 때가 있어. 어, 맞지? 뭔 말인지 알지? 대전도 다 그래. 서울도 그러냐? 음, 따지역도 그래요. 대전은 그래요. 아.
간장인가 굴소스인가 뭔가 전 그게 싫어요, 여러분들. 이게 흔히 말대로 옛날 방식이야. 음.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마시네를 소개하려고 갖고 온 거야. 랑도에 한 개 고맙다. 옛날 탕수육이 제일 맛있어. 대구도 인정. 수지타산이 안 맞잖아, 형 하는데 이게 더 싸, 친구들아. 뭐가 수지타산이 안 맞아. 찹쌀이 더, 비-, 더 비싸고 여러분들 만들기 더 어렵지. 여기다 이렇게 찍은 다음에 꼭 이제 옛날 분들은 이렇게 먹지. 여기다 이 할아버지들이나 아재들은 우리 간장을 이렇게 찍어줘야 돼. 음, 음. 달달하니 맛깔나. 음. 아재 깜짝 인정. 음. 마시네 원조는 충남 공, 공주에서 몇몇 칸 안 되는 곳에서 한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부먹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까 있기 때문에 조금 찍먹으로 먹다가요, 부먹으로 먹을게요. 형, 양념, 양념 찍어 먹어줘야 하는데 양념을, 양념을 어떻게 찍어 먹어? 뭔, 뭔, 뭔 소리야? 여기다 이걸 찍어 먹으라고? 이렇게 찍어 먹으라는 거야? 이 양념 이렇게? 빨갛게? 아, 먹어볼게. 그래서 나 혼자 먹는 거니까. 같이 먹을 때 이러면 안 돼. 어. 먹을만 하네. 음. 근데 양념은 양념대로 먹어야지, 친구들아. 콜라 먹어주세요. 콜라 이제 먹을까요? 콜라 김이 빠져서. 아, 이렇게 해서 간장도 찍어 먹고, 이 와중에 소스 찍어 먹고, 맛있네요. 자, 양념 탕수육도 팍팍팍 해서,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로 해서, 음, 두 점씩. 이 양념 탕수육 꼭 먹어봐라. 이게 여러분 깐풍기 같은 게 아니고 진짜 치킨 맛이 나. 정말 맛있어. 음. 그리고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살 진짜 안 찐다. 불면증인데. 아이, 감사합니다. 살 안 찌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저 운동하는 거예요. 관리를 하는 거고 저도 살이 쪘어요. 그럴 바엔 치킨을 시키지. 이건 돼지고기 탕수육이잖아. 어떤 친구야. 돼지하고 닭하고 같냐? 음, 멍청한 새끼야. 음. 이 양념도 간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또 음, 이렇게 해서 깐풍기에 간장 찍어 먹는 느낌. 약간. 비비 바르신 거예요? 안 발랐어요. 조명 발랐네요. 음. 마시네는 맛있는가 보네요. 자꾸 드시네. 개인적으로 그 프랜차이즈 탕수육 중에서는 상당수의 위치에 있죠. 마시네가. 네, 맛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추천하는 거는 맛있으니까 먹어보라는 거야. 잘생기셨네요. 되게 맛있게 드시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다이어트 화이팅 하세요. 음. 옛날보다 덜 짭짭거리시네요. 요즘 트렌드가 아니라 바꿨어요. 어떤 친구가 잘 봤네요. 예, 옛날에는 쩝쩝이가 이제 트렌드였고, 요즘에는 이제 쩝쩝 시대가 한물 갔죠. 많이 먹는 그런 트렌드로 변했잖아요. 이렇게 피클하고. 간장에 고춧가루 식초 넣었나요? 뭘 준 건데? 음, 모르겠어. 넣었겠지, 알아서. 스물네 살 남자가 미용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뭐 알바야. 지가 하면 하는 거지. 음. 뭐 요즘에 여러분들 직업에 귀천이 어딨고 성별이 어딨어. 지 자지 꼴린 대로 하는 거지. 너 언제 어떤 놈인가 뭐 군대 안 갔다 왔냐? 어, 스물네 살인 새끼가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아, 족밥이야? 어. 그냥 해. 하다 안 되면은 그냥 기술이라도 배워. 딴 기술이라도 노가다를 뛰던가. 음. 별걸 다 고민, 다 고민하고 할 뻔했네. 음. 아니, 한참 어린 새끼가 그냥. 나 니 나이 때문에 씨부랄로만 여러 가지 해보겠다. 음. 학교도 다녀보고 학교도 자퇴해보고 뭐 흔히 말해서 막노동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보겠네. 아. 아니, 팩폭이 아니고 스물네 살이면 야들아 어린 거야. 음, 그러니까 식구 방송이 아니라서 그렇지. 스물네 살이면 한참 어린 시기야. 음.
깐따 그러면서 스물네 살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 안 해봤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돌아가고 싶지 당연히. 음, 그럼 난 늙은, 늙은이니까 서른세 살이니까. 음. 난 돌아가면 이거 먹방 안 할 거야 아들아. 음. 이게 여러분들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먹방이라는 거는 일단 친구가 가장 많이 읽고 집구석에 맨날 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사실상의 결여가 되고 몸을 많이 혹사시켜. 음. 별로 그렇게 크게 좋지 않은 직업이야. 그러니까 니네들도 이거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 아무것도 안 하니까 조급하지. 뭐라도 하세요. 음, 그지? 저게 정답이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야, 나는 진짜 이 주황색 소스가 왜 이렇게 좋냐. 늙은이라 그런가? 나 옛날부터 좋아했어, 이거를. 어, 우리 아빠가 항상 이제 여러분 중국집은 저희 때는 좀 그 졸업식 날 많이 갔어요. 혹시 저 세대 있어요? 이해찬 세대나 삼십 대 분들. 아, 이 와중에 또 저분이 뭐였지? 아, 저분 내가, 어, 불어님! 감사합니다. 삼삼칠! 오늘 불어님, 오늘 저녁에 제 생일 방송에 오세요. 생일 방송에 오세요. 오늘 저녁에 꼭 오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때는 이제 중국집하고 경양식 돈가스를 하고 있어. 옛날에 스프를 먼저 줘. 후추 뿌려서 먹고, 돈가스가 이제 일식 돈가스는 두껍잖아. 얄푸름해서 동그래. 홍익 돈가스 마냥. 그래서 그거랑 여기 중국집을 많이 갔는데, 그때 이제 항상 아버지가 사줬던 그 중국집에서 이 소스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진짜 뭐 왠지 막 이거 보면은 맛있고, 옛날 우리 아버지의 그 젊었을 시절, 우리 또 가족들과의 외식이라고 해. 그때는 또 약간 촌빨라. 어, 가족 외식이라고 하는 그런 게 생각이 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또 군만두를 서비스로 줘. 사 인 가족이 오면 졸업, 졸업했다고 막 밀가루 막 이렇게 묻, 묻히, 묻히고 오고 하면은 또 아줌마가 또 센스 있게 또 동네 그 중국집은 또 군만두를 한 피스를 준단 말이야, 한 세트를. 하, 그거 먹으면은 진짜 아버지 빼갈 드시고 우리는 옆에서 사이다 먹고 얼마나 추억이냐. 어. 그 생각이 나. 음. 음, 이거 아시는 분들은 뭐 제 세대예요. 요즘 여기 딸딸이 까고서 야동 보는 새끼 급식충들은 몰라. 맨날 배그만 처하고 집구석에서 자지나 벅벅 굽는 새끼들 유튜브나 보고 앉아있지 니들 알겠냐. 어. 그치, 돈가스 소스도 진한 갈색 찍어 먹는 거보다 옛날 주황색 소스가 맛있음. 어, 맞아요. 그 특유의 그 옛날 경양식이라고 하죠. 음, 대전에도 이제 먹군 데가 있어. 백종원 씨가 왔다간 뭐 아줌마 돈가스 뭐 이런 게 있는데 진짜 아직까지 그냥 줄 서서 먹어. 젊은 애들까지 와. 어, 엄마 아빠 세대에서 쭈루루루 이렇게 내려온 거지. 어. 그 느낌이 참 좋아 난. 음.
깐따님 좀 진지한 모습 보고 싶어요. 지금 진지한데요? 뭐 족발난다고 탕수육 하나 처먹는데 뭐 너무 써요? 저 새끼 미친 새끼네요, 저거는. 음. 탕수육 하나 먹는데 너는 뭐 씨부랄로 막 여기서 뭐 항상 한석봉처럼 뭐, 뭐 내가 여기서 뭐 떡을 쏘냐 뭐를 하냐? 음. 족발난다고 저 새끼 별놈 다 같네. 어. 남산 돈가스 구천 원 치고 양 상타치 하는데 남산 돈가스에 대한 추억도 있지. 옛날에 과거의 미순이와 함께. 음. 아, 우리 쭈이쭈님 백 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 저녁에 꼭 놀러오세요. 생일방송 있거든요. 어, 스펙타클한 스페셜한 메뉴도 있고 케이크 먹방도 있고 음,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음. 남산 돈가스는 여러분들 커플끼리 많이 가잖아. 썸남 썸녀 데이트 코스 아니야? 음, 그 바로 케이블카 밑에 있잖아요. 거기는 아련한 추억들이 많이 있겠지. 음, 그건 뭐 여러분들 추억으로 넘어가세요. 난 대전의 아저씨 돈가스가 기억나는데 하는데 학생들이 많이 갔던 곳이야, 거기는. 교복 입고. 대전 분들만 아는 곳이라 생략. 하여튼 이게 맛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야, 남산 돈가스도 어디가 원조냐? 한두 개가 아니더라. 막 어디가 원조라고 막 봤는데 바로 옆에 또 원조야. 그래가지고 도대체 거기는 어디가 원조인가 모르겠어. 형님 일하다가 요새 현타 온 것 같아요. 마음이 힘드네요. 기다려봐. 너, 너 일하는 거 현타 온 거 됐고, 어, 풍선 받아야 돼. 씨부랄로마. 니, 니 알바 아니야? 아, 우리 혜민님께서 또 백 개로 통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혜민님도 놀러오세요. 예, 깐따의 생일 방송. 예, 또 초대권을 또, 예, 놀러오세요. 예, 오늘 저녁에 또 스펙타클 하거든요. 예, 자주 놀러오시고, 예, 언제 돈가스 한번 해요. 네, 고맙습니다. 음. 대전에 공주식당 알아요? 알죠, 당연히. 공주식당 하면 이번에 이영자 씨가 와가지고 그 칼국수 먹고 간 데 아니냐? 그 빨간 칼국수인가? 음. 이영자 온 그 여러분들 빵집하고 칼국수집이 지금 못 간대요. 뭐 불티 나가지고. 음. 그놈의 이영자 씨 오면 그렇게 인기 많아. 음. 형 부먹은 언제 하십니까? 아, 그러네. 씨부랄 고맙다. 어. 누구야? 봉단 내려? 뭐하는 새끼야 저 새끼는 닉네임이. 자, 여기다가 이제 부먹을 하죠. 네, 그 친구가 큰일 날 뻔했네. 다쳐먹을 뻔했어 이러다가. 예. 이걸 사르르 붓는 거야. 샤랄랄라. 아, 노래도 아재 노래. Come back to me. 에스이에스 노래. 어.
이렇게 여러분들 보면은 당근하고 옥수수 이런 게 보여. 옛날 이런 소스 같은 거는. 어. 자, 약간 급신, 그 돈가스 느낌도 나고, 우리 남자들은 군용 동, 군용 탕수육이라고 하지. 군대 있을 때 이런 탕수육이 많아. 어, 알지 다들. 딱 그 취사병들이 배식해줬던 그 군용 탕수육이 약간 요런 필들이 많지. 주황색이 많으니까. 왜냐면 군대에서는 뭐 굴소스나 이런 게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가장 기존적인 막 기초적인 케찹으로 이제 소스 맛을 많이 내니까. 요것도 괜찮죠. 어우, 요거 맛깔 나왔다. 어, 맛있겠어. 거기는 무조건 부먹이야. 그래가지고 뭐 바삭함이 없어. 다 물러 터져가지고 씨부랄. 음. 군용 탕수육 소스, 소스 색깔, 회색깔 인정? 하는데 부대마다 틀릴 거야 그게 친구야. 음, 어떤 데는 뭐 회색으로 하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뭐 깐따니처럼 주황색으로 하는 데도 있어. 욕해주세요. 정신 나갔냐? 왜 뜬금없이 뭐 욕을 해달래. 아니 아들아, 나 한 가지만 물어볼게. 이거 유튜브도 올라가는 건데, 유튜브에서 댓글 다는 새끼 중에 꼭 주말에 나 쉴 때 댓글을 달어. 내 핸드폰으로 알람이 뜨거든 야들아. 항상 자기를 때려달래 댓글로. 깐따형 저를 찰싹찰싹 때려주세요. 저의 궁뎅이를 한없이 고문해주세요. 어떤 새끼냐. 나와. 뒤지기 전에. 아니 왜 항상 댓글에다 자기를 때려달래 남자 새끼가. 뭐 패티시 있어 뭐 여자도 아니고 뭐. 아, 왜 그러는 거야. 그 댓글 다는 친구 진짜 그만해. 뒤지기 전에 아이피 저거 뭐 해가지고 어 저거 저거 어. 아니 그 새끼가 항상 달아요. 나 쉬고 있으면은. 이번에 내가 여러분들 저번 주에 엊그저께 장염 걸려가지고 알아누웠단 말이야. 근데 그 새끼 댓글을 보는 순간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진짜 화장실에다가 설사를 지를 뻔했어 가기 전에. 어, 장염이면 여러분 물똥 싸잖아. 그 새끼 때문에 나 물 지를 뻔했어. 웃겨가지고. 아니 그 새끼는 주마다 그러고 맨날 그래 그냥. 어, 하지마. 어떤 친구인가 경고할게. 그 댓글 그만 달어. 진짜로 너의 사랑은 알겠는데 형 게이가 아니야. 알았지? 이제 그만해라. 뒤지기 전에. 어. 아, 실화예요. 여러분들 댓글 찾아보면 있어요. 최신 거에. 음. 아니 진짜 여러분들 저도 웃겨가지고 주말에 엄청 웃었다니까요. 아, 하지마 아들아. 뭐 더 늘어나 이 새끼들은 뭐 하지 말라는 또 하고 있어. 아니 그거를 무슨 컨셉으로 잡았나봐. 정신 나간 새끼야. 여기 소스에다가 아까 찍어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양념을. 어쨌든 오늘 주황색 소스가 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
형님 탕수육 소스에 밥 좀 비벼주실 수 있나요? 하는데 정신 차려. 어떤 친구인가. 잠 좀 깨. 응. 재미없어. 응. 욕 좀 작작해라. 너나 작작해. 반말 찍찍해라 이 씨부라 이 새끼야. 나이도 어린 새끼가 해적왕이래. 병신 해적왕. 병신 캐리비안 해적이나 보면서 딸이나 쳐 이 씨부라 이 새끼야. 이거 어린 놈의 새끼야. 어. 지랄 염병하고 있네. 훈계하고 있어 어른을. 응. 어디 탕수육입니까? 마시네 탕수육이라고요? 충청 쪽에 많아요. 근데 서울에도 있다고는 들었습니다. 근데 보통 대학교 주변이나 퓨전 탕수육 전문점, 뭐 강남에도 이런 데 많을 거예요. 그런 거 찾아보시면은 요런 비주얼이 은근히 많아요. 거기에 꼭 김, 김피탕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걸 컨셉으로 해서 사이드로 많이 이제 팔고 그럽니다. 아, 잘 찾아보시면 돼요. 음. 왜 부먹 먹어요? 아까 먹었어, 야들아. 어, 먹고서 친구들아 이게 이 차전이야. 음. 먹방 보러 왔는데 욕방 안에 재밌다. 욕방 아니야. 어떤 친구인가. 무슨 이게 욕방이냐. 음. 낚시도 하는 소리 하고 있네. 음. 깐따형 랩하면 잘할 것 같아요. 못해. 어, 응, 못해. 어. 야들아, 미안한데 내가 실용음악 출신이야. 진짜로 니네 막 무시하고 그럴 텐데, 어, 참고로 내가 실용음악 보컬 출신이다, 야들아. 근데 내가 노래는 하는데 랩은 못해. 참고로 노래는 지금 성대결절 걸려서 노래 할 수가 없어. 음, 좀 뭐 인증해달라 하지 마라. 어차피 노래 못하는 거 알고. 음. 아, 진짜. 음, 깐따삐야 뭐 많이 보신 분들은 뭐 이제 보컬인 거 알잖아. 옛날에 잠깐 보컬 했었어. 반년 동안. 일 년은 아니고 보컬 출신이었어. 음. 나만의 보컬이 아니고 뭐 중고등학교 무슨 뭐 병신 새끼들 막 교회에서 밴드가 아니고 과였어요. 과. 실용음악과 보컬과였어요. 음, 반년. 음. 마시네 조치원에 있는 거 아니에요? 조치원에가 제가 본점으로 듣긴 했는데요. 모르겠네요. 대전에도 좀 많이 있어요. 아. 이형 박효신 엄청 팬이었는데 노래 부르는 것도 봤었음. 제가 박효신을 너무 좋아해서 중고등학교 때부터 팬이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콘서트를 가고 그랬어요. 없는 돈에서 엄마한테 쫄르고. 그렇게 갔던 콘서트가 대전 콘서트를 다 갔다 왔어요. 네, 저 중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대전에서 했던 콘서트 지금까지 다 갔다 왔고, 서울 콘서트 다 갔다 왔고, 어느 정도로 빠소, 빠돌이냐면은, 자, 참고로 뭐 제가 게이가 아니에요. 음, 노래가 좋아, 노래를 잘해서, 니네들 뭐 나얼 좋아하듯이, 김범수 좋아하듯이, 전 앨범이 다 있어요. 예, 그 정도로 제가 박효신 씨는 저의 우상입니다. 노래로서는. 아.
어린 친구 잘 안 해. 이 새끼 아직도 돈 없지 않냐? 네가 뭐 언제 뭐 나 돈 있는 거 봤냐? 병신 새끼 지 호주머니 뒤지면은 먼지 구데기만 그냥 나오고 딸딸이 친 휴지만 나오는 새끼. 엄마한테 들킬까봐 그 휴지머니 그냥 집어넣었다 엄마가 그 세탁기에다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휴지 그냥 파헤친 새끼야. 나가 뒤져 이 병신 새끼야. 어. 땅꼬마 같은 새끼가 어디서 와가지고 형한테 무슨 뭐 돈 얘기를 하고 있냐. 정신 나간 새끼가. 아. 아니 돈이 없던 여러분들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나한테 왜 돈을 물어봐. 니네는 공부나 해 친구들아. 뭐. 형 알아서 살게. 음. 박효신의 좋은 사람 좋지 않은데 박효신의 명곡은 좋은 사람도 있는데 일 집이야 얘들아. 인정? 여기 박, 박효신 바 있냐? 보컬 바 있어? 김나박이 바 있냐? 해줄 수 없는 일하고 바보가 개명곡이야. 그래서 불후의 명곡이나 가끔 가다가 이제 진짜 실력 있는 가수들 커버를 많이 해. 어, 오디션 프로그램에 많이 나오고. 음, 좋은 사람은 목소리가 굵은 것뿐이고 일 위 한 것뿐이지 그렇게 뭐 명음반 아니야. 아. 음, 해줄 수 없는 일하고 바보라는 노래가 있어. 진짜 좋아. 깐따님은 부먹이랑 찍먹 중에 뭐가 좋아요? 오늘은 솔직히 얘기해서 이 주황색 소스를 계속 먹고 있는데 오늘은 찍먹이 좋네요. 너무 이게 묽어지니까 별로 옛날 막 급식에서 먹는 탕수육 느낌 나서 별로예요. 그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추억이 안 떠올라요. 아버지하고 먹었던 가족들하고. 형님 요즘에 시청자 수가 늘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 고마워. 나도 기분 좋아. 어. 뭐래도 일 위인 가투신? 야, 근데 솔직하게 노래 제일 잘하는 건 나얼 아니냐? 아무리 나도 박효신 빠지만은 야들아 나얼 미만 잡이야 우리나라는. 야, 솔직하게 어 솔직히 통계로 보면 나얼이야. 친구들 인정? 아무리 박효신 팬이라도 나얼이 제일 잘해. 음악성이나 고음이나. 어, 나얼이 솔직히 타, 타고난 그런 게 있어. 음, 나얼은 목소리를 못 따라해. 또 아니야? 아, 그래? 너 김나박이 중에 니네 다른 애야 또? 알았어. 노인정. 어, 미안. 깐따 씨부랄 새끼. 알았다. 어, 알았어. 새끼들 무슨 뭐 디씨 인사이드 보컬 갤러리에서 왔네. 아. 음, 알았어. 알았어. 니들 말이 맞아. 음, 알았어. 이승우가 짱이야. 어, 다 필요 없고 이승우가 짱이야. 씨부랄 놈들아. 이승우가 제일 잘해. 됐지, 아들아? 우리나라는 이승우야, 야들아. 어. 아니, 이수 됐고 이승우가 짱이야. 어, 인정, 야들아. 어, 인정. 이승우는 국가대표로. 어, 인정. 이승우는 주전. 네.
야들아, 내가 아까도 말했거든? 오늘 국대 경기 다 본 사람 하이라이트 충 말고, 난 솔직히 하이라이트 충하고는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 수준 떨어져서. 다 본 사람들 있지? 솔직하게 십 번 있잖아. 그 새끼 꼴른 새끼. 진짜 그 골 때문에 그렇지 진짜 개못하지 않았냐? 근데 인정하지? 그 골로 하나로 기세상했어. 그 새끼 막 뛰어다니기만 하고서 씨부랄. 어, 문선민 니네 뭔지 알지? 이거 하이라이트 충들은 진짜 이해 못해. 골 넣고 막 제꼈다고 좋아하잖아. 황희찬이 만들어준 거. 걔, 걔, 개욕 먹다가 로또골 하나로 그 인생 역전한 거야. 걔 빼야 돼. 어, 걔는 절대 넣으면 안 돼, 아들아. 어, 걔는 빼야 돼. 내가 오늘 방송, 아, 그, 그, 여러분들 생방으로다가 내가 운동하면서 봤는데, 정말 못해, 걔. 어, 걔가 진짜 정말 못해. 어, 난 이제 극혐이었어. 무슨 뭐, 군대 쓰리가 하는 줄 알았어. 뭐, 뛰, 뛰어다니는 거 아주 그냥 뭐 야생마야. 뭐 인민축구야, 인민축구. 뛰어다니는 건 정대세인 줄 알았어. 아주 잘 뛰어다녀. 기봉이 축구. 근데 실속은 없는 스타일이야, 그 새끼는. 어, 피지컬만 막 계속 밀어붙이는 거야. 황소 마냥. 음. 그러면 안 돼. 이승우 마냥 기술이 있어야 돼. 어. 손흥민만의 한 방이 있던가. 그런 게 있어야지. 축구 보는 애들은 내 말이 뭔지 알아. 꼭 피파하고 비용신 새끼들, 하이라이트 충 새끼들 꼴렸다고 빨아제끼지. 어. 물어보고 싶었다, 니들한테. 어. 그냥 니들 축구를 보는 줄 아나. 어. 아니, 오늘 여러분들 한국 축구가 이 대 빵으로 이겼잖아요. 근데 그 꼴른 사람 십 번 문선민인가 그 친구는 별로였어요, 생각보다. 어. 근데 진짜 이승우는 잘하더라. 어, 어린애가 센스가 있어. 걔는 잘해. 음, 손흥민은 원래 월클이고 진짜 잘하더라. 야, 이청용 오늘 마지막 아니야? 부상당한 거 이런 거 떠나서 오늘 이후로 신태용이가 쓰면 이상할 것 같은데? 음. 망뽀님 네 개 감사합니다. 야망이 있어, 승우. 맞아. 이승우가 공 잡으면 뭔가 기대하게 돼. 아, 니네 솔직히 그런 느낌 안 드냐? <laughs> 옛날에 청소년 대표부터 시작해가지고 유이십인가 뭐 어쨌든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승우가 뭔가 잡으면 보게 돼, 사람이. 그 새끼 어그로 존나 끌려. 아프리카로 치면은 약간 그 새끼 자체가 어그로야. 뭔가 그 실력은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그 새끼 보면은 막 유독 괜히 보게 되고 그런다니까. 여기 혹시 피파충들이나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니네 게임하면은 예를 들어서 메시를 골랐어. 니네가 바르셀로나에 선발로 넣었어? 근데 괜히 메시한테만 계속 패스해가지고 골 넣고 싶잖아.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가가. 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예를 들어서 뭐 앙투 그리즈만을 골랐어, 프랑스에서 국대로. 그 새끼한테 패스해서 그 새끼한테 골 넣게 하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 얘가 좀 약간 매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 물론 아직까지는 그래. 한번 또 개발짓 하면은 나도 욕하고 니네들도 욕하겠는데 아직까지는 나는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응. 그럼 니가 해라는데 니가 해 임마. 내가 뭐라고 했냐? 응. 당연히 여기 우리나라 한국 국민으로서 응원하려고 하는 거지. 아. 난 그런 느낌이라니까. 음, 뭔가의 걔는 사람을 끌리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게 뭐 자신감인지 뭐, 뭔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랬다고. 음. 자, 여러분들 오늘 탕수육 여기까지 먹을게요. 예, 다들 이 주황색 소스, 예, 깐따랑 같은 생각이냐면은 한번 좀 드셔보세요.